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생활 또는 직장생활 여러 가지 사회활동에 있어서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죠. 나쁠 때는 뭔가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구한테 카운셀링을, 카운셀링을 받는다든가 일단 고민을 해결해야 되니까 그럴 때 저를 찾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에 운이 내가 정말 좋게 들었을까? 나쁘게 들었을까? 궁금하시죠? 아, 이번 시간은 어, 개띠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띠생 각종 나이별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십육 세 갑술생 개띠입니다. 올해 그 청춘남지만은 그 운이 아주 좋게 들어왔으니 무엇이든지 자신있게 추진하세요. 취업을 하시는 분들 취업 준비하시면 취업 될 거고요. 그리고 각종 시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스펙을 쌓기 위해서 시험 얼마든지 치세요. 합격할 운이 들어왔습니다. 또는 이성운도 좋게 들어왔으니 솔로신 분들 과감하게 대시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 어, 얼마든지 과감하게 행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든지 조금은 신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육 세 갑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삼십팔 세 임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작년까지 삼재가 들어서 여러가지 변동이 많았었죠. 예, 뭔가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잘 안 되고 여러가지 조금 그 고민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주식이라든가 여러 가지 투자한 부분에서 뭐 또 투자도 뭐 현재 별 신통 찾고 그런 부분들, 올해는 그나마 좋은 운으로 돌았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이라든가 장사를 하신다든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 운이 좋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업은 활성화돼서 거래처가 늘어나게 되고 재투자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어, 장사하시는 분들 지금 장사하는 거 팔라고 내놓으세요. 왜? 권리금 많이 받고 매매가 성사될 수 있고 새로운 장사를 준비하셔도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 괜찮습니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계속 장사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장사 더 잘 될 수가 있는 그런 좋은 운이, 영업운이 들어왔으니 어, 해서 어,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운맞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백 퍼센트 다 내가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운이 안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운은 들어오지만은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차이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상담자한테 운맞이 하셔라. 왜 운맞이 해야 됩니까? 사업하시죠? 올해 매출 일억 올릴 거 올해 십억 올릴 수 있습니다. 운맞이 하게 되면은.
운맞이 안 하게 되면 그냥 일억 며칠밖에 못 올려요. 이렇게 제가 설명드립니다. 그 차이입니다. 해서 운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의 차이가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좋은 일이 있으면은 나쁜 일이 항상 시기 질투를 하기 때문에 관재수, 관재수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직원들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문제에 뭐 고소고발 당하다든가 소송을 당하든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또 국세청의 탈세 문제에 대해서 관재수가 걸릴 수가 있으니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삼십팔 세 임술생 여러분들, 성격이 너무 급하고 강한 것이 내한테 단점인 단점일 수 있습니다. 물론 주관이 뚜렷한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조금 급한 것을 누구를 때려야만이 올해 온전히 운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삼십팔 세 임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오십 세 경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웃어도 됩니다. 올해는 어둠은 걷히고 밝은 태양이 솟아오르니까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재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업 투자 계속하십시오. 영업 활성화 시켜도 됩니다. 장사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 안 하신 분들 주식 투자하셔도 내가 투자한 부분이 상한가 올라가게 되고, 부동산 투자한 곳이 부동산 값이 올라가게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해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직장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시고 창업하셔도 무방합니다. 해서 이렇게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는 좋은 운 운맞이를 하세요. 해서 백 퍼센트 활용을 해주셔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가지세요. 그래야만이 현명합니다. 어, 해서 어, 문서, 문서운이 좋게 들었으니 문서운 무조건 내가 문서 잡을 수 있으면 문서를 잡아도 되고요. 문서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 쉽게 해서 내가 땅을 팔고 내놨는데, 집을 팔려고 내놨는데, 가게를 팔려고 내놨는데 매매가 잘 안 된다. 올해 매매 운이 성사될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은 운맞이를 하게 되면 더 빨리 그게 해결될 수 있겠죠. 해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 잘 활용하시면은 어, 여러분이 올해는 대박 날 수 있을 것 같고, 왜? 작년에까지는 삼재 때문에 운이 가로막혔기 때문에 일이 될 듯 말 듯 추진이 늦게 되었지만 올해는 삼재 끝나고 새로운 운이 바뀌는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남성분은 바람이 날 수 있으니 오히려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거로 인해서 부부의 이별수가 있을 수 있으니 어, 조금은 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경술생 오십 세에 대해서 제가 어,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돼지띠해의 운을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육십이 세 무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른 건 몰라도 어, 문서운 이런 거는 좀 없습니다. 문서 잡으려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 문서 잡으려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해서 문서운은 그 약하게 들어왔으니 뭐 매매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조금은 그 뒤로 미루시고요. 하지만 재물운은 따라왔습니다. 재물운은 따라왔으니까, 재물운은 열려있으니까 내가 투자를 한다거나 부동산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각종 뭐 요즘은 그 주식 투자라든가 유가증권 투자 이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해서 어, 재물운은 강하게 들어왔으니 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장사가 잘 된다든가 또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활성화되고 거래처가 늘어나게 된다든가 수금이 잘 안 되던 부분이 수금이 잘 된다든가 이런 부분이 어, 운이 좋게 작용될 수 있으니 어, 기대해도 좋을 것 같고요. 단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문서 새롭게 문서 같은 거는 잡지 마십시오. 큰 뭐 문서운이 어, 약하게 들어왔으니 아는 것이 좋고요. 특히 이사라든가 이동은 조금은 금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성격이 강해요. 너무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고집 세다 할 수 있죠. 그로 인해서 자꾸 주변으로부터 적을 만들어서 내가 시비 구설수가 휘말릴 수 있고, 올해는 특히 음력으로 칠, 팔월달 사고수가 뚜렷하니 이 사고수 잘 벗어나야만이 여러분이 금전적으로 손실이 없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올해 부부간에 자꾸 이렇게 시기간에 식역이 나고 태격이 나고 다투게 되고 자식 문제로 갈등이 생기게 되고 이성 문제로 갈등이 생기게 되니까 그런 부분 조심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육십이 세 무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칠십사 세 병술생 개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정말로 낙상수 조심하십시오. 낙상수 아시죠? 예, 계단을 내려가든 올라가든 굴러서 뼈가 부러진다든가 아니면 특히 목욕탕에서 미끄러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면, 목욕탕이 미끄러지면 최소한 중상 아니면 사망입니다. 그리고 자식, 자식이 믿은 자식한테 배반을 당할 수 있고 또 사람 말을 너무 믿어서 내가 사기하는 사기를 당할 수가 있고 소송을 당할 수가 있고 고소 고발을 당할 수 있으니까 사람 오래는 좀 믿는 것을 조금은 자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칠십사 세 병술생 개띠생들의 말씀드렸고요. 어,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기해년 운에 대해서 개띠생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방송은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시간 제약이 있다 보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못 드릴 수 있다 보니까 조금 제가 오히려 더 답답해요. 해서 그런 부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상담 예약을 하시면 시간 관계없이, 그렇다 추가 요금 받는 거 아닙니다. 그 상담료에 대해서 충분히 내가 얼마든지 한 시간 두 시간이든 상세하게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얼마든지 상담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